오십칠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칠 번 문제는 공동소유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옳은 것 찾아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 번. 공유자끼리 그 지분권을 교환하는 것은 지분권의 처분이므로 이를 위해서는 교환 당사자 아닌 다른 공유자 동의가 필요하다. 자, 여러분, 공유관계에서 이 지분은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는 지분 처분의 자유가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이 자유란 말은 다른 자의 동의 없이, 그러면 공유자가 이 지분권을 처분하기 위해서는 다른 공유자 동의가 필요가 없겠네요. 그러면 일 번 지문은 틀린 지문이 되겠죠. 이 번. 부동산 공유자 중 일부가 자신의 공유지분권을 포기한 경우에 등기를 하지 않아도 공유지분 포기에 따른 물권변동 효력이 발생한다. 자, 이 번 지문은 키워드가 지분 포기가 되겠습니다. 이 포기는 법률의 규정이 아니라 법률행위죠. 그러면 여러분, 법률행위로 원인으로 한 부동산 물권 변동은 등기를 요한다, 요하지 않는다. 요한다. 근데 지분이 등기를 하지 않아도 여기는 등기를 해야만, 등기를 해야만 공유지분 포기에 따른 물권 변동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삼 번. 합의자 중 일 인은 다른 합의자 동의 없이 자신의 지분을 단독으로 제삼자 유효하게 매도할 수 있다. 자, 우리가 공유는 지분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지만 합유관계에서는 지분 처분의 자유가 없는 거죠. 합유관계에서는 전원의 동의가 없다라면 지분을 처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동의 없이가 아니죠. 다른 합유, 합유자의 동의를 얻어야만 요 지분을 제삼자에게 유효하게 처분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사 번입니다. 합유문에 관하여 결정된 원인 무효의 소유권 등기 말소를 구하는 소는 합유자 각자가 제기할 수 있다. 자, 사 번 질문은 이거죠. 우리가 합유관계에서 합유문의 보존행위는 합유자 각자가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 원인 무효의 소유권 등기를 말소를 구하는 거죠. 자, 이것은 합유문의 뭐가 되죠? 보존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합유관계에서도 이 보존행위는 합유자 각자가 단독으로 할 수 있죠. 그래서 합유자 각자가 제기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지문이 옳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법인 아닌 종중이 그 소유 토지를 매매를, 매매를 중개한 중개업자에게 중개수수료를 지급하기로 한 약정을 체결한 것은 공유물의 관리처분에 해당한다. 여러분, 지금 이런 거죠. 여기 종중재산 있는데 이걸 중개사가 중개를 했나 봐요. 그러면 중개업자에게 중개수수료를 지급하기로 약정을 했어요. 그러면 이 종중에서는 중개업자에게 중개수수료를 지급할 채무를 부담하는 거죠. 이처럼 단순한 채무 부담 행위는 관리처분 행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면 될 문제였습니다. 오십칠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토지 일부를 객체할 수 없는 권리는, 자 봅시다. 우리가 일물 일권주의 원칙 있죠. 우리가 일물일권주의라는 것은 한 개의 물건 위에는 한 개의 물권이 존재한다는 원칙 아닙니까? 그럼 여기 한 필 토지 일부가 있습니다. 요 일부에 이게 한 개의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물권이 이렇게 성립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한 필 토지 일부에 저당권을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당권이 답이 되겠죠. 반면에 전세권, 지상권, 이건 용익물권이죠. 용익물권은 부동산 전부가 아니라 일부도 성립 가능합니다. 자, 임차권은 채권이지만 이처럼 토지 일부를 객체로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점유권도 요 토지 일부를 점유하고 있다면 점유권을 취득하니까 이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간단하게 체크하고 넘어갈 문제 같습니다. 오십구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년 팔월 일일 갑은 을에게 이억 원을 대하면서, 그러면 이억 원 빌려줬나 봐요. 갑이 을에게. 그래서 을소유 X토지에 근저당권 최고액이 이억 오천만 원이죠. 취득했고 이십 년 칠월 일일 병은 을에게 일억 원을 대여하면서 일억 원 빌려줬죠. 그러면서 이 번 근저당권을 취득했다. 갑과 병이, 갑과 병이 변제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병이 이 번 근저당권자가 이십이 년 유월 일일 X토지에 대한 근저당권 실행을 위한 경매를 신청하면서 이렇게 했죠. 신청하면서 배당 요구한 경우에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문제를 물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오십구 번 문제 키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키포인트는 어디에 있냐면요. 볼까요? 지금 갑이 일 번 근저당권자라는 겁니다. 자, 봅시다. 여기서는 키포인트가 갑이 일 번 근저당권자인데 얘가 최고액이 얼마로 되어 있죠? 최고액이 이억 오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병이 이 번 근저당권자인데 얘는 최고액이 일억, 최고액이 일억 오천만 원으로 되어 있죠. 근데 여기 이 번 근저당 경매를 신청했다 이 말이죠. 언제 신청했죠? 지금 이십이 년 유월 일일 날 이날 경매를 신청했다. 자, 이걸 포인트 딱 잡아놓으면 됩니다. 그러면서 지문을 가서 확인하면 되겠죠. 일 번 이십 년 유월 일일 갑의 근저당권에 피담보증 확정되느냐 확정되지 않느냐 묻고 있죠. 자, 여러분 근저당권자 경매를 신청했다면 경매 신청 시에 피담보증이 확정되지만은 이와 같이 후순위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했다면 요 선순위 근저당권자의 피담보증 확정 시기는 매각대금 완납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유월 일일 날 그냥 신청한 거죠. 그러면 선순위 근저당 갑의 피담 확정 시기는 매각대금 완납시가 되니까 유월 일일 날 확정되지 않는다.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니은, 갑에게 이십이 년 유월 일일 이후에 발생한 지연이자죠. 자, 이겁니다. 우리가 지연이자가 채권 최고의 범위 내라면 이는 근저당권에서 담보되느냐 담보되지 않느냐 묻고 있죠. 자, 우리가 이자는 최고에 포함되죠. 지연이자도 최고액에 포함되는 겁니다. 따라서 근저당권자는 최고액까지 우선 변제를 받기 때문에 요 지연이자가 최고 범위 내라면 이 또한 근저당권에 담보된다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점이 되겠죠. 디귿, 갑이 한 번도 이자를 받은 바 없고 액토지가 삼억 원에 경매되었다면 갑은 경매대가 삼억 원을 우선 변제한다. 여러분, 근저당권자는 어디까지? 최고액까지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 우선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요 갑의 근저당 채권액은 얼마가 되죠? 이억 오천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갑은 얼마까지만? 이억 오천까지만 우선 변제를 받는다. 이렇게 해야만 옳은 점이 되겠죠. 그러면 이 또한 틀렸겠죠. 그러면 옳은 것 찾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옳은 것은 기역지문 옳죠. 그래서 정답이 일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자, 육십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법률에 특별한 규정 또는 설정 행위에 다른 약정이 없는 경우 저당권의 우선 변제 효력이 미치는 것을 모두 골라보시오. 자, 이 문제는 지금 포인트가 이겁니다. 우리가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목적물의 범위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일 번 지문해 볼게요. 여기 건물이 있습니다. 자, 리을 지문 봐보세요. 등기된 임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건물, 등기된 임목, 명인막물하천 수복, 미불과실, 농자물은 토지와는 별개의 독립한 부동산이죠. 그러면 토지 저당권은 요 건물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 겁니다. 또한 토지 저당권은 등기된 임목에도 효력이 미치지 않겠죠. 그러면 기역과 리을은 저당 효력이 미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우선변제 받을 수는 없겠죠. 반면에 니은 봐보세요. 유류 저장 탱크가 나와 있죠. 그러면 유류 저장 탱크는 뭐냐면 부화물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 민법 삼백오십팔 조로 보면 부화물과 종물은요, 저당 효력이 미치는 거죠. 그러면 토지 저당권자는 요 부화물 유류저장 탱크에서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겠죠. 자, 리을입니다. 여기 차임 채권이라는 게 나오죠. 우리 차임 채권은 뭐냐? 차임 뭐냐면 과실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과실도 저당 효력이 미치느냐 문제죠. 그 때문에 과실에는 원천 저당 효력이 미치지 않는데 이 지문처럼 압류 후가 있죠. 압류 후에 저당 설정자가 수취한 과실이 있습니다. 또는 수취할 수 있는 과실이 존재한다면 이 경우에는 저당 효력이 미치는 거죠. 그러면 압류 후에 요 설정자의 차임 채권에도 저당 효력이 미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선 배제 받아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선 배제 받을 수 있는 것은 이 부분이 되겠죠. 니은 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삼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